제가 아는 사장님 중에 이 철골 하시는 분이 있는데, 어, 제주시 공항 근처에 이런 큰 빌라를 짓고 있습니다. 콘크리트 이런 빌라, 여기에 빌라를 짓고 계시길래 제가 언제 한번 와서 촬영을 좀 하고 싶다. 빌라가 지어지는 거를. 이거 분양하실 거래요. 그래가지고 찍어서 사장님한테 도움이 되면 좋고, 저도 콘텐츠 만들면 좋고. 일 층은 이렇게 주차시설, 주차시설이 쭉 돼 있습니다. 위에 한참 일하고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보죠. 사이즈가 틀린 거죠. 제가 짓고 있는 뭐 이런 전원주택이랑은 완전 사이즈가 이제 다른. 어, 골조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. 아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아, 어, 밑 위에 계시다니. 우와, 장난 아닌데요? 사이즈가 틀리긴 틀리다. 와.
외부로, 외부로 나가야지 옥상 올라가지.
네. 아, 외부로요?
예. 외부 계단만 들어왔으니까
네. 어, 나 아시바 이렇게 높은데 한 번도 안 타봤는데. <laughs> 우리야 뭐 그냥.
높은 걸 안 해보셔갖고.
예. 아니, 괜찮습니다. 이, 이, 삼, 높아봐야 뭐 삼 층 그 정도인데. 우와, 장난 아니다. 우와. 어, 이 카메라 들고 다니기 좀 위험한데?
주세요, 그냥.
아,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예, 됐습니다. 가시면 됩니다. 올라가세요. 이 정도야 뭐. 아, 여기 계단 있구나.
예.
오, 장난 아니다. <laughs> 어, 찌릿찌릿하다.
네. 오 층 슬라브.
아, 이게 이제, 이제 오 층 골조 마지막이네, 그럼?
예. 예, 이게 이제 고향.
아, 좋네.
이제 삼불공원 바로 앞이고.
저는 이 제주 시내 쪽엔 거의 올 일이 없으니까, 아, 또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런 맛인데, 여기 그럼 옥상이에요?
예. 예, 여기가 이제 테라스 되는 거죠.
테라스?
예.
와, 그럼 마지막 층, 꼭대기층 사람들만 엄청 공간이 좋은 거네.
예, 예.
여기까지 같이 쓸 수 있으니까.
예.
음, 네.
그리고 내부를 조금 활용을 좀 많이 하려고.
음.
이쪽 바로 들어가는 데 이렇게 올라오고. 예, 이쪽으로.
음.
예.
사장님, 이 층에 거기 골조 다 된데 실내 좀 좀 보여주세요.
예. 네. 예, 알겠습니다.
가끔씩 와서 촬영해도 되죠?
아유, 감사하죠.
예, 이게, 이게 이제 지어지는 과정을 담아야 되는 거지.
예, 예.
사장님, 이거 외장은 뭐 하실 거예요?
다 라임스톤이요.
아, 라임스톤.
예, 전체 돌로 들어갈 거예요.
음.
아직 내부 계단이 형성이 안 돼 있어갖고.
아이, 여기가 지금 몇 층이에요? 네.
여기가 삼 층.
몇 층 내려온 거지? 아, 삼 층? 어, 삼 층 하니까 좀 구조가 눈에 들어온다.
여기 이 세대는 나갔어요.
아, 이거 분양됐어요?
예, 여기는 분양, 이 세대는 분양된 거고.
아, 다행이다. 어. 그, 그러면 이 층은 안 나가고?
지금 요거 하나 나가 있어요.
아, 이거 하나 나갔어요?
예, 지인이, 예, 지인이 이제, 이제,
어. 아, 지인 하시는 분이. 이게 사장님을 봐왔던 사람들은 믿고 할 거예요. 저도 하나 받고는 싶더라고요.
예, 마감재를 이제 지금 비싼 것도만 했어요, 일단.
네. 아, 이거 화장실 이렇게 배관하구나. 음.
그렇구나. 이게, 이거 몇 평이에요?
그 실평수도
아, 여기 현관이구나.
예.
현관 들어와서 신발장이고, 주방이고, 이 거실이고, 에, 거, 지금 패티오 창 큰 창이 있고.
여기 주방이고 거실.
와, 근데 사장님, 이거 언제부터 계획했다가 갑자기 하신?
작년부터 예, 그래도 땅만 일 년 봤어요.
계획은 하셨구나. 어. 아, 네.
일 년 정도 알아보다가 이제 올 일월에 계약해갖고, 아, 작년 십이월에 계약하고 일월에 이제 듣기 시작했어요.
음. 음. 그렇구나. 민원은 없어요? 아, 나 민원이 제일 무서워가지고.
그 땡 하기 전에 한라봉 한 바퀴 전체 다 돌렸어요.
네. 뭘 돌렸는데요?
한라봉.
한라봉?
예, 한 바퀴 싹 돌리고, 예?
그거 갖다 민원 된다고? 어, 그거 갖다 민원이 된다고? 어, 그 정도면 좋은데?
예, 그 한 바퀴, 한 바퀴 돌리고, 이 뒤에는 방수해주기로 했고, 예, 이 옆에는 바닥에 미장 한번 해주기로 했고.
네. 네. 아, 방수도 해주기로 하고? 어, 예. 아이고, 참. 제가 봤을 때 사장님은, 아, 이 카메라를 처음에 해도 얘기, 말씀을 잘 하시는 게 유튜브 잘 하시겠는데?
예. 아, 저요?
예. 이게 외장하고 하면은 그때 제가 할 테니까 또 찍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예.
또 오면은 같이 영상 또 찍어요. 저 자주 올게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사장님 고맙습니다.
예.